안녕하세요. 리듬 댄스를 사랑하시는 남녀 마니아 여러분. 오늘은 추석 명절 송편을 먹고 부침개를 먹는 날입니다. 잠시나마 식구들이 자기들 일상에서 열심히 생활하다가 오늘은 부모 형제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곳인데, 그나마 코로나 때문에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면서 지금 이렇게 만나지도 못하는 분도 있고 혼자 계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을 오늘 위로하고 싶습니다. 저도 올해부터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근데 참 좋아요. 누구 옆에 있는 게 귀찮습니다. 혼자 있는 게 너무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혼자 있으니 누구 눈치도 안 보고 터치도 안 받고 좋습니다. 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자, 그런 시간인 줄 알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연휴인데 잘 보내시기 바라고 저는 지금 메시지를 전합니다. 자, 메시지 전하기 전에 몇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가까운 곳에 오면서 연락을 안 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저는 생각할 적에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쓰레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앞으로 그런 사람이 저한테 잘못을 해서 걸리면 저는 분명히지만 아, 집안도 백그라운드가 있는 사람이고 성깔도 있고 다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 저 그렇다고 해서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는 살만큼 살았다고 항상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독구다이로 다녀요. 다니는데 뭐가 겁납니까? 그럼 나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난 누구한테 맞고는 못 살아요. 우리 형제들이 알아요. 예. 그래서 하도 형이 사고를 치니까 동생이 사법 공부를 원래부터 공부를 잘하는 동생이 있어요. 지금은 다섯 번 만에 검사가 돼서 지금 다섯 번 만에 시험 봐서 검사가 된 동생이 있습니다.
그런 동생을 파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저는 내 가방 속에 나를 보호하는 연장들이 많습니다. 조심하고 말 조심하고 행동을 함부로 하지 말아라. 또 한 군데 한 가지 얘기하면은 대구에 가면은 대구에 가면 정명구라고 있어요. 정명구 학원 원장님이십니다. 정명구 학원 원장님이세요. 여우라고 그래요. 참 성품이 좋고 좋아요. 저랑은 절친인데 제가 깜빡하고 대구에 가면 연락을 못하고 오는 적이 있었어요. 대구에 가면 연락을 못하고 왔어요. 근데 그 사람은 누구한테 들었고 영상에서 봤어 나를. 그래서 지금은 전화도 안 받고 나랑 삐쳤어요. 나랑 완전히 그 사람이랑은 금이 갔습니다. 정명규라고 하는 원장님하고 참 절친한 친구 동생같이 친한데 내가 실수를 했습니다. 가서 연락을 못했어요. 명규야 나 여기 왔어. 어, 어 형님 오셨어요? 아 그래 잠깐 들리시. 아 바빠서 갈래. 아 그럼 형 잘 계셨다 가세요. 이렇게 대해야 되는데 그냥 그냥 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참 정말 내가 못할 짓을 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하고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 우리 이모하고 우리 엄마하고 그랬어요. 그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또 영상을 내가 다 찍고 다니던 사람들이에요. 제가 영상을 찍고 다녀서 천봉형은 조회수도 없고 비싸다 이거야. 삼십만 원 주니까. 그래서 지금은 안 찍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는 사람 잠깐 말씀드릴게요. 원장님들. 원장님들이 영상을 찍는다고 손님이 많아요? 영상을 찍어서 자기 가게를 내가 시연을 했다 이거야. 춤을. 시연을 해가지고서 영상을 내보내서 손님이 많냐고. 더 망가가 되는 거예요. 더 못 쓸게 되는 거예요. 왜 못 쓸게 되는지 가르쳐 주세요. 얘기할까요? 그 매니아가 그, 그, 그 영상을 보니까 아, 발이 아니야. 댄스가 아니야. 아닌데 거기 가서 왜 배워? 댄스가 아닌데 그 집에 가서 왜 배우냐고. 뽕발 이도라는 원장님께서 뭐라 하냐면 니들 뭐야 리듬 짝 하려면 해. 나는 깜깜이로 갈 거야. 깜깜이. 깜깜이가 뭐야? 니들이 나한테 한 소리예요 겨울에. 리듬 짝을 하든지 말든지 나는 말 안 해. 그냥 우리는 홍보 안 할 거야. 갈려면 가. 유튜브에다가 안 올려. 왜? 발 안 되는 거 올려서 망신스러우니까 안 해. 이러고 얘기한 적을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깜깜이. 난 그래서 깜깜이가 뭔가 그랬습니다. 깜깜이가. 깜깜이가 그 말이에요.
호기심을 준다 이거죠. 근데 댄스도 못하는데 어서 이런 거나 배워가지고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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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이거나 해가지고 올려놓고 영상에다가 시연하는 거, 어? 멋대가리 없는 것도 올려놓고, 어? 그거를 발이라고 올려놓고 사람이 올 것 같아요? 안 와요. 안 옵니다. 절대. 영상 보고. 영상 보고 대래 내가 못한다 라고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거든요. 영상을 안 올려야죠. 영상을 안 올려야 그 학원을 오는 거예요. 깜깜이 같이 해야. 근데 뭐야? 자기 자랑을 하려고. 자기가 잘한다고 자랑하려고 영상을 올립니다. 앞으로 전봉이는 이제 발을, 발을, 스텝을 다른 댄스를 올리지, 다른 댄스를 하는 이상, 안 이상에는 때, 발을 안 올려요. 예, 다른 댄스를 하기 전에는 절대 안 올립니다. 앞으로는 일자, 일자에, 지금 일자, 당신들은 일자 리듬짝을 추구동, 일자 카피를 추구동, 그 일자에 대해서 지금 바리에이션이라는 발을 일자로 다 해서 춘다 이거야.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한번 댄스를 올려볼, 시연을 해볼 거예요, 이제. 자, 학원을 얻고 있습니다. 학원을 저는 이 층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 층을. 근데 학원도 할까 말까예요. 제 얘기 잘 들으세요. 학원 할까 말까. 앞으로는 학원이 망해요. 학원은 영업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원장님들 정신 차리시는 분들 있으세요? 여기, 여기서 잠깐. 학원 내놓은 데가 무척 많아요. 학원 내놓은 데가 많은데 학원이 왜 안 되느냐? 댄스값이 십만 원, 오만 원이다 이거야. 십만 원, 오만 원 댄스로 한다 이거야. 집세는 칠, 팔십만 원이다 이거야. 관리비까지 백만 원 나간다 이거야. 근데 거기서, 거기서 어떻게? 오만 원, 십만 원 받아서 무슨 놈의 댄스를 돈을 벌겠어요? 못 벌어요. 못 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대형으로 해야 돼요. 보통 오륙십 평에다가 해서 그냥 작은 콜라텍, 작은 콜라텍 댄스 카페처럼 만들어서 놀러 와야 됩니다. 근데 댄스 카페는 걸려요. 댄스 라이브를 해야지. 라이브. 그래서 서울 경기에는, 서울 경기에는 댄스 카페 하면 망해요. 댄스 카페 서울 근교에서, 서울에서 하면 망합니다. 댄스 카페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학원은 분명히 얘기지만 안 된다. 학원은 영업이 안 됩니다. 예, 저도 그래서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원을 난 구했냐면은 이삼십만 원짜리 월세, 이삼십만 원짜리 월세를 줄 수 있는 데를 찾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나오질 않네요. 이삼십만 원짜리 월세. 내가 시설할 거, 지하실에는 안 갑니다. 지하실에 가서 폐병 걸릴 일이 없습니다. 지하실에는 안 갑니다. 여기서 이 얘기한다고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제가 가게를 얻으려니까 지하실은 못 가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하실은. 예. 왜 몸이 안 좋으니까 기관지가 참 나빠요. 그래서 안 갑니다. 네. 그래서 안 가니까 여러분 그렇게 오늘 제 말씀을 명심하실 분은 명심을 하세요. 근데 그나마 이런 분들이 계세요. 옛날부터. 내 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천봉 춤 박사님한테 광고를 하면은 조회수는 삼백, 오백, 육백, 칠백밖에 안 나오는데 어, 옛날에는 천 명, 이천 명씩 나왔는데 지금은 덜 나오는데 손님이 들어와요. 누구 보고? 천봉님이 천봉 박사 광고 보고 왔어요. 그래요. 내가 앉아서 심각하게 광고를 해주니까 나, 내 광고를 보고 왔다 이거예요. 왜? 그러니까 거기 춤 박사 이름이 들어가니까. 그래도 춤 박사가 거기를 인정을 해준다니까. 그러니까 손님이 오더라. 그리고 앞으로는 되지도 않는 사람은, 내가 봐기에 되지도 않는 사람은 좀 광고 안 합니다. 돈을 수태줘도 안 합니다. 내가 인정을 하는 사람만 광고를 할 겁니다. 그냥이라도 할 겁니다. 인정이 안 되는 사람은 광고를 안 할 겁니다. 괜히 가서 거기 댄스 배우러 가시는 매니아들이 저한테 욕을 합니다. 욕을 해요. 전화가 와서. 뭐 그런 데를 소개해 주세요. 이러고 옵니다. 안 합니다. 안 해요. 그리고 내가, 내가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구로동에 가면은 정통 리듬 짝 박승순이 회장님이 되셔서 회장님입니다. 그분이 구로 디지털로 이사를 오셨어요. 그래서 구로 디지털 시장 안에 시야오라고 있습니다. 시야오 원장 학원 조금 안으로 시장으로 들어가면 뭐가 정통 리듬 짝 지도자협회 학원이 있습니다. 그 앞에는 한강, 한강이라고 시아온의 집이 있습니다. 내가 시아온에를 안 가고 글로 갔더니 나오더니, 아, 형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왜 그랬더니, 형 어떻게 거기 오면서 나한테 안 들려요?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원이 거기 갔다 오면서 저한테는 안 들려요? 그래요. 포동이, 형 거기 갔다 오면 나한테 안 들려요? 이래요. 예? 그럽니다. 예. 그러는 못할 짓을 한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원로다. 나이도 제일 많다. 그러면 누구를 공경해야 돼? 천봉이를 공경을 하는 게 아니라 공경해야지. 나는 나가면 콜라 태이고 어디 가든지 그냥 나를 못 사줘서 난리야. 못 사줘서 난리야. 그 유리가 알아. 유리가. 요번에도 뭐가 와? 미국서 선물 오고 그랬어. 구두도 오고. 어? 구두도. 구두도 오고 그러더라고 미국서. 발이 몇이에요? 이백오십오예요. 왜요? 이렇게 아내 선물 하나 보내려고. 왔다 이거야. 운동화도 비싼 거 하나 왔다 이거야. 구찌 거. 음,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 얘기하기 전에 뭐를 하려고 그랬었냐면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 좌담회 정통 리듬 짝의 지도자협회, 지도자협회와 매니저 모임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매니저 모임은 뭐냐? 정통 매니저 모임은 뭐냐면은 김낙근 회장님이 그 저기 정통 매니아 그 회원들을 관리하고 회장입니다. 아, 그리고 지도자협회 정통 회장은 누구냐? 박승순이. 이분들이 시월 삼일 열두 시에 구로 디지털 지도자 협회에서 모임을 갖습니다. 모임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야기가 잘 되면 어, 누구? 김낙근 회장님이랑 또 누구? 박승순 회장님이랑 이야기가 잘 되면 어, 뭐? 뉴, 뉴 연합회가 탄생이 됩니다. 그 뉴 연합회 탄생은 천봉이가 낙근 회장님, 그 다음에 누구? 승순 회장님, 이렇게 젖을 붙이는 겁니다. 말하자면 중간에서 중매를 하는 겁니다. 두 분은 잘 알지만, 절친이지만 가운데 천봉 박사가 가운데서 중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되면 하나로 정통으로 가는 것입니다. 정통은 뭐냐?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만을 고집하는 정통. 걸어 댕기는 발 편하긴 하죠. 이 댕기는 이 발이 정통이에요. 왜? 삼각발이 이 발이 나오고서 이 발이 나와서 정통이다 이거예요. 삼각발은 전 세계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추는 발이에요. 그러니까 정통이라는 리듬짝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선을 보일 건데, 그 연합회가 new, new니까 이십일 세기란 말이죠. 이십일 세기 new 연합회. 항상 new라고, new라고 붙이면, new라고 붙이면 평생 죽을 때까지 새로운 겁니다. 죽을 때까지 new예요. New. 새 거예요. 새 거. 이십일 세기, 이십이 세기 무조건 new예요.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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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New 연합회를 형성합니다. 그래서 평생 동안 신가다. 평생은 우리는 신가다다. New다. New. New 연합회가 형성되면 많은 원장님들이 계세요. 한 삼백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한 삼백 명이 넘는다고 해요. 왜 삼백 명이냐? 그러니까 뭐 진주, 마산, 아유 뭐 굉장해요. 울산, 또 어디 정, 전라도 정읍, 굉장합니다. 예, 굉장해요. New 연합회, 정통 new 연합회가 형성이 되면 여러분 무지무지하게 리듬짝이 활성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월 삼일 날, 시월 삼일 날 열두 시에 구로 디지털 시장 안에 지도자 협회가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천봉이가 글로 가면서 시아원에 잠깐 들렸다 가든지 전화해서 야호야 내가 글로 가니까 미안해 다음에 들릴게 이러고 가야죠. 예, 그냥 가면 욕먹어요. 그 옆에. 그 옆에 그냥 가면 욕먹어요. 그래서 저는 승용이네 갈지 길 건너서 걸어가요. 길 건너서 걸어가면서 승용아 미안해 나 가니까 아 형님 볼일 보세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자, 그렇게 저는 이야기하고 갑니다. 그리고 거기 영상 찍으러 가. 아 그러세요 형님 갔다 오세요 이러고 다녀요. 몰래 안 다닙니다. 그런 처세를 안 해요. 천봉이는 그런 처세를 안 합니다. 예, 그런 처세를 안 하고 어디 가서 맞을 짓을 안 해. 예, 인천에도 내 어린 시절 사춘기 때 살던 천봉이에요.
예, 서울에서 잔뼈가 굵었어. 차장사로도 삼십 년을 장사했어. 우리 대한민국의 김두한이 다음에 구십일 세로 돌아가신 우리 선배형, 상현형, 신상사 위에형 엊그저께 돌아가셨어요. 엊그저께. 무척 많은 옛날에 깡패라고 그럴까 건달이라고 그럴까 와서 무척 많이 들어왔어요. 천봉이한테 대한민국 깡패들이 차장사 하니까 와서 다 아리가또 했어. 왜 아리가또 해? 좋은 차 한번 탈라고. 그러던 천봉이야. 그 내가 기가 얼마나 세. 또 춤도 남보다 못 추는 게 아니라 왜? 나이 든 사람이기 때문에, 나이 든 사람이기 때문에 기가 안 죽어, 지금도. 지금도 안 죽어. 어, 그러기 때문에 난 이게 죽으면 늙어서 죽어. 못 다녀. 아직까지는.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이제 끝났습니다. 시월 삼일 열두 시 어리 구로 디지털 정통 리듬짝 학원에서 낙근 회장과 승순 회장님이 뉴 연합회를 형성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일자, 이 일자 댄스에서 다 나온 바리에이션 발들이에요. 이거를 삼삼박으로 바꿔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자 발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가 여자가 들어와요. 어떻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같이 걸어갑니다. 여자랑 같이. 자, 하나, 자, 발 안 뛰려고 그래. 자, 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자랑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여자랑. 예. 이렇게 걸어가던 발을 삼삼박으로 하는 거예요. 예, 삼박으로. 난 여자 스텝으로 하는 겁니다. 자, 발을 바꿔서. 여자를 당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남자 발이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이 발이 이쪽으로 가야 돼요. 그럼 여자가 이쪽으로 도, 도는 거예요. 이쪽으로 여자가 지금 가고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그죠? 여기서 내가 같이 여자랑 찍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바퀴를 두 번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다시 여기서 풀어서 발 모으고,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여자를 끌어서 끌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여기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자랑 같이 한 바퀴 돌아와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여자가 여자랑 같이 한 바퀴 돌아가는 삼삼박. 어깨에다 걸치고 걸어가도 되고 옆에 잡아도 되고 자기 마음이에요. 어깨에다 걸치려는 법이 꼭 없어요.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여자를 끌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저쪽이 돌아서야 돼요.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끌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또 바깥 이쪽으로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이쪽으로 올 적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이쪽으로 남자 발로 가야 돼요. 여자 발로 가도 돼요. 남자 발로 가면 더 편하죠? 자, 그래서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삼삼박 도는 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시계 방향 남자 쪽으로 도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에 영상에 올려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삼삼박 들어가는 게 있어요. 삼삼박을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은, 삼삼박이 남자가 여자 춤추는 거, 남자가 여자 맞히는 춤이다. 삼삼박이라고 그러지 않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자, 돌아왔죠? 자, 여기서 보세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서 끌고 들어와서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같이 갖고 나가는, 여자를 같이 갖고 나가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돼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 새로운 발을 가지고 여러분들 많아요. 근데 저는 유튜브에서는 이런 걸 추고 싶지가 않습니다. 막 때려 부시는 걸 좋아하죠. 네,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자, 돌아와서 여자랑 같이 삼삼박을 같이 한 바퀴 돌아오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다 놔야 돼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제 삼삼박 안, 이쪽으로 안 돌아가려면 안 돌아 삼삼박 바로 들어가면 돼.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다시 한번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배우실 분은 배우고 마음대로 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일자에서 나온 리드예요. 그래서 손에 우리의 일자 춤 추시는 분은 잘해요. 그러면 자, 삼삼방울 안 한다고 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자발 하기 힘들다 그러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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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를 여자발로 같이 안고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서 끌고 들어와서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퀵 퀵 퀵 퀵 해도 돼요. 자, 퀵 퀵 넷 다섯 여섯 퀵 퀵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머리가 좋아야 댄스를 하는 거예요. 머리가 좋아야 댄스를 하는 건데 여러분, 에, 오늘 추석날이라 요까지. 야호야, 히야호, 한강. 내가 십삼 일 날, 삼 일 날 디지털 T에 박순순 그 지도자 협회 모임이 있어. 니네 집 못 들리면 용, 이해를 해줘. 어? 그 다음에 면수야, 내가 혹시 거기 가는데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승순아, 내가 거기 가는데 좀 이해 좀 해줘. 포동아, 내가 골로 가는데 이해 좀 해줘라. 어, 미안해. 어, 미안하고 그렇다. 그리고 학원을 이 층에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 이 층에 학원이 무척 좋은 자리가 새 거가 있어요. 새 거가 있는데 보증만, 보증금만 주면 저랑 미팅이 될 수 있습니다. 구로 디지털에 좋은 학원이, 정말 좋은 학원이 있는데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집세만 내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원장님이 미국으로 이민을 갑니다. 미국으로 이민을 가기 때문에 그냥 월세만 주시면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도자협회 낙근 회장님 회원들, 또 승순 회장님 회원들, 리듬 어, 지도자협회 회원, 회원님들, 그 다음에 매니저협회 회원님들, 시월 삼일 날 어디? 구로 일 번 육 번 출구 시장 안에 있습니다. 한강 협, 저기 무도학원은 시아오가 하는 학원을 지내서 오면 되고, 또 시아오를 아시는 분은 거기 잠깐 얼굴에도 비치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포동이를 아시는 분은 거기 잠깐 들려서 가든지 전화라도 하든지 내가 다음에 들릴게 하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승순이를 아시는 분이 있으면 거기 잠깐 내가 여기 지도자 옆에 왔으니 다음에 연락할게 이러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면수를 하시는 분들은 어 저기 나 여기 있게 왔는데 이렇게 들렸다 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합니다. 연락을 안 하고 댕기면 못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인연이 끊기는 거예요. 상대방이 감정이 생기는 거겠죠. 감정 생기면 어떻게 되겠어? 씹히는 거죠. 왜 씹혀요? 사람은 남이 욕, 욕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욕을 하겠죠? 예. 그러면 악담을 먹죠? 악담을 먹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인생이 꼬여요. 왜? 저는 교회 집사라고 했어요. 지금 춤추면서 못 가요. 지금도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침대에 앉아가지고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해요. 새벽 세 시에 앉아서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해요. 예, 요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시 삼삼박 어떻게 한 바퀴 여자랑 같이 어깨걸이하던 같이 나란히 한 바퀴 돌아가는 거 일자 카피 삼삼박을 한 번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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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삼박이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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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하나 둘은 무슨 하나 둘이야. 이게 무슨 하나 둘이냐고. 박사가 얘기하는 거 들어.